자, 인형 꽃풍선 포장하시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. 오 분이면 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우선 풍선 제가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으시라고 했잖아요. 이 부분에 먼저 실크를 대줄 거예요. 일반적으로 꽃 포장할 때 centerpiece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. 중심을 잡아주는 거거든요. 여기는 인형 꽃풍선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약 다섯 장 정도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. 어, 안쪽에 유러피안 실크 대주듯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똑같이 접으셔갖고요. 얘를 하나, 그다음에 다섯 장을 골고루 펼쳐서 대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그래서 이 실크 숫자는 이제 좀 줄이셔도 되고 늘리셔도 돼요. 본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 거라서 하셔서 골고루 예쁘게 좀 펼쳐주시고 묶기 전에, 그 다음에 와이어 작업을 해주실 때는 아까 일 센티미터가 남아있는 부분, 그 다음에 위치가 높이가 잘 안 맞을 때는 아래쪽을 먼저 맞춰주세요. 초보분들은 이 위계를 잘 못 맞추시는 경우가 있으면 밑에 부분을 먼저 맞추시면 전체 높이가 비슷하게 나옵니다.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좀 쉽게 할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위로 딱 올려주시고요. 풍선을 최대한 가깝게 해주시고 와이어로 송 윗부분을 이렇게 한 번, 두 번 묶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일 센티미터 남긴 공간에 와이어 작업을 해주시면 포장을 하신 게 밑으로 흘리 내릴 일이 없겠죠. 아니시면 포장을 해놓고 저희가 못 뽑는다 그러죠. 쭉 내려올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아까 일 센티미터를 미리 남겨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와이어는 꼭 테이핑 작업을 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죠. 됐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그 포장지는 저희 뿌랭땅에서 판매하고 있는 힐링 페이퍼라고요. 투톤을 쓸 거예요. 얘네는 이제 기량이 기존의 플로드 투 같은 경우는 무광은 오십 센티미터, 얘는 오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 포장지는 플로드 투를 쓰시는 분들은 구김 현상이 많아서 초보분들이 되게 힘들어 하시고요. 걔를 업그레이드 버전에서 얘는 구김이 한 절반도 안 갑니다. 포장하기도 훨씬 쉬워져요. 기본적으로 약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두 장을 먼저 잘라 주시고요. 하나, 둘, 그다음에 한 장을 더 잘라 주셔서 절반을 또 잘라 주세요.
이렇게 총 세 장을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포장을 하실 때 입구에서 한 장을 더 자르는 거는 절반을 잘라 주시고요. 자, 이 부분을 커버를 해줘야 되겠죠. 그냥 먼저 하게 되면은 예쁘지가 않겠죠. 그래서 이 끝에 부분에 맞춰서 포장지를 테이프를 한번 붙여주세요. 먼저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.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. 이 부분을 이 길다 싶으면 조금 짧게 하셔도 상관없고요. 그냥 말아주세요. 원형으로. 예쁘게 마실 것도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하셔서 윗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얘는 별도의 포장을 할 필요가 없고요. 이렇게 테이핑 작업만 해주셔도 돼요. 그러면 빨대가 다 가려지죠. 자, 이 상태에서 포장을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삼십오 센티미터 길게 잘려 있는 부분을 대각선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래서 풍선 뒷부분 여기서부터 한번 이렇게 장을 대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 한 번 더 잡으셔서요. 두 개를 격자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거는 와이어를 먼저 한번 작업해 주시고요. 자, 앞부분을 가려줘야 되겠죠? 아까 반 잘라 놓은 아이들, 얘네들도 한번 살짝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앞부분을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도 똑같이 감싸주셔서요. 여기를 그냥 붙여주세요. 하셔서 주름을 이렇게 주름을 잡으셔서 와이어 작업을 한번 해주시고요.
주름 잡히니까 깔끔하신데 이 부분이 좀 남죠. 이 부분은 아까 쓰고 남은 한 장 남은 걸로 앞을 먼저 가려주세요. 살짝 대각선 방향으로 해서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번을 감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퀼링 테이프 전체 포장을 했을 때 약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여기에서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한쪽에서 살짝 말아주시고 똑같은 방향보다는 약간 틀리게 말아주시면 더 예뻐져요. 그래서 뒷부분, 중심 부분을 잡아주셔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너무 위로 올라가실 필요 없고요. 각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살짝 만져주신 다음에 와이어 작업을 해주시고 앞부분을 만져주시면 기본 포장은 완성이 됩니다. 이 부분에 리본을 장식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혹시 아쉬운 분들은 저희 사각 메쉬롤이나 전부 도톰화를 한 번 더 싸주셔도 예뻐져요. 우선은 플로어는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